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약사 친구 이주영 약사입니다. 평소 앓고 있는 질환 때문에 꾸준히 먹고 있는 약에 대한 궁금한 것들, 헷갈리는 것들, 확인하고 싶은 것들 속 시원하게 답해드립니다. 고지혈증약에 대한 오해와 진실, 오늘은요, 고지혈증약 부작용, 근육통 있다, 없다. 과연 어떤 게 맞을까요? 정답은 있다입니다. 모든 약에는 크고 작은 부작용들이 있는 거 아시죠? 고지혈증약도 마찬가지로 부작용이 있습니다. 근육병은요, 고지혈증 치료제의 대표적인 부작용인데요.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보통 한쪽보다는 양쪽 팔이나 다리에, 작은 근육보다는 허벅지 등의 큰 근육에 잘 나타나고요. 특별한 이유 없이 발생해요. 운동이나 심한 일을 안 했는데도 근육이 아프다는 말이죠. 간혹 근육통이 심하고 힘이 빠지고 소변이 코카콜라색, 까만색으로 변하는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만약 이런 증상이 심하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으니 당장 응급실에 가야 합니다. 그럼 부작용이 무서워서 약을 중단해야 할까요? 현재까지의 연구 결과를 종합해보면 실보다는 득이 많은 안전한 약이라는 것이 지금의 결론입니다. 고지혈증약을 드시는데 근육통이 생겼다는 분들은 약의 용량을 줄이거나 약을 바꾸는 방법 등을 찾을 수 있으니 꼭 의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약에 대한 궁금증이 있다면 언제든지 바로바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질문에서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